설경은 자연이 선물하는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풍경 중 하나로 고요함과 함께 대자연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는 순간입니다. 눈으로 뒤덮인 아름다운 장소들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설악산은 겨울철이 되면 눈으로 덮인 바위와 숲이 어우러져 웅장한 설경을 자아냅니다. 특히 대청봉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하얗게 펼쳐진 산봉우리들이 그림처럼 이어지며 순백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또한 설악산의 울산 바위와 여러 폭포들이 눈에 덮인 모습은 정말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알프스 산맥의 중심에 위치한 융프라우는 유럽의 지붕이라 불리며 특히 겨울철에는 끝없이 이어진 설경과 눈 덮인 봉우리들이 환상적인 풍경을 제공합니다. 융프라우 기차역에서 보이는 하얀 눈의 산악 풍경과 함께 주변의 빙하와 설원은 그야말로 꿈처럼 아름답습니다. 홋카이도의 비에이는 넓은 들판과 언덕이 눈으로 덮이며 평온한 겨울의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눈 덮인 나무와 순백의 언덕은 마치 그림 속 한 장면 같아 설경을 감상하기에 최적입니다. 이곳의 겨울 풍경은 자연의 단순하고 순수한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로키 산맥에 위치한 밴프 국립공원은 겨울이 되면 호수와 산이 모두 눈으로 덮이며 놀라운 설경을 자아냅니다. 특히 레이크 루이스는 겨울철 얼음으로 뒤덮여 하얀 눈과 맑은 하늘이 대조를 이루며 한 폭의 그림처럼 보입니다. 주변의 높은 봉우리들은 그 웅장함을 더해줍니다. 라플란드는 겨울이 되면 깊은 눈과 북극광이 함께 어우러져 신비로운 겨울 왕국으로 변모합니다. 눈 덮인 숲과 얼음으로 덮인 강은 라플란드의 고요함과 함께 환상적인 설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산타마을의 분위기와 함께 크리스마스 시즌의 설경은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로포텐 제도는 겨울철이 되면 눈으로 덮인 산들이 바다를 배경으로 장관을 이룹니다. 특히 하얀 설경과 함께 바다에 반사되는 햇빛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로포텐의 겨울밤에는 북극광이 함께 춤추며 하늘을 물들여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할슈타트는 알프스 산맥에 위치한 작은 마을로 겨울이 되면 마을과 호수가 눈으로 덮여 동화 같은 풍경을 연출합니다. 눈 덮인 할슈타트 호수와 그 위로 솟은 알프스의 산들은 정적이면서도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그 자체로 그림 같은 겨울 풍경을 만듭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은 겨울철이 되면 높은 바위산과 나무들이 눈으로 덮이며 장엄한 설경을 제공합니다. 엘 캐피탄과 하프돔이 눈으로 덮인 모습은 마치 거대한 대리석 조각처럼 느껴지며 특히 폭포가 얼어붙은 모습은 환상적입니다. 겨울철 요세미티의 고요한 분위기는 더욱 특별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깊은 담수호인 바이칼 호수는 겨울철이 되면 두꺼운 얼음으로 덮이며 독특한 설경을 자아냅니다.
투명한 얼음 위로 길게 금이 간 모습과 눈으로 덮인 호수는 매우 초현실적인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칼 호수 위를 걷거나 스케이트를 타는 경험은 매우 독특합니다. 뉴질랜드의 최고봉 마운트쿡은 겨울철이 되면 눈으로 뒤덮인 봉우리와 함께 장대한 설경을 제공합니다. 눈 덮인 알프스 산맥과 빙하가 어우러진 풍경은 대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게 하며 파란 하늘과 하얀 설경이 대비되어 매우 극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고요함 속에서 펼쳐지는 하얀 눈의 세계는 평화롭고도 압도적인 감동을 선사하며 여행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